동두천시는 지난 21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동두천시 통장협의회장 이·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이·취임식은 오세창 동두천시장, 원호찬 전국 이·통장 경기북부 지부장, 임상오 시의장을 비롯해 시도의원 및 통장들과 각계 사회단체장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취임사에 나선 고병돈 10대 통장협의회장은 앞으로 통장 역량 강화에 힘쓰는 한편 시민 불편사항 해소와 시민 편익 증진을 위해 솔선수범하고 아울러 레포츠 관광도시 건설에 일익을 담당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고병돈 제10대 통장협의회장은 1991년부터 20년간 통장직을 맡아 주민의 불편사항 해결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봉사를 아끼지 않았으며, 이번 취임을 통해 참다운 시민봉사 발전의 계기가 될 것으로 지역사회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병돈 회장은 이날 취임식에서 화환을 생략하고 대신 쌀과 라면 500만 원 상당을 어려운 이웃에게 전해주어 지역사회의 훈훈한 본보기가 되었습니다.